그 사람의 직업이 뭐든, 돈을 얼마나 버는지, 집이 있는지 없는지, 부모님은 어떤 분인지 그런 건 정말 관심이 없었어요. 그런데 이제 30대가 되고 나니까 그런 이야기들이 조금씩 현실이 되더라고요. 예를 들어서 누군가를 진심으로 좋아하게 됐는데 그 사람이 내 인생 계획과 너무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을 때 그 사랑을 끝까지 지켜낼 수 있을까요? 30대의 사랑에는 감정보다 현실적인 책임감이 따라붙어요. 그냥 좋으면 만나면 되지였는데 이젠 이 관계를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? 부터 생각하게 됩니다. 누군가는 경제적인 안정이, 누군가는 시간의 여유가, 또 누군가는 가치관의 방향이 사랑을 지속시키는 중요한 조건이 됩니다. 어쩌면 그게 슬픈 게 아니라 그만큼 우리가 현실을 이해할 줄 아는 나이가 된 거예요. 감정만으로 버티던 20대와는 달리 이젠 감정을 지키기 위해 현실을 함께 고려해야 하니까요. 사실 조건이란 말이 나쁘게 들리지만 그 조건은 결국 나를 지키기 위한 기준이기도 해요. 내가 열심히 일해서 꿈꾸는 삶이 있는데 그걸 전혀 존중하지 않는 사람을 우리는 사랑할 수 있을까요? 혹은 서로의 시간대가 너무 달라서 늘 기다려야만 하는 관계라면 그게 정말 오래 갈 수 있을까요? 그래서 우리는 감정이 아니라 서로의 균형을 배워가는 겁니다. 나에게 맞는 사랑의 조건을 찾는 건 이기적인 게 아니라 건강한 기준을 세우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바로 그게 30대의 사랑입니다. 조금은 계산적이지만 그 안에 여전히 진심이 있고 따뜻함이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하지만 결국 그 모든 조건을 넘어서는 건 진심입니다. 그걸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진짜 어른이 된 우리가 아닐까 싶습니다.